예, 이번 두 번째 주제는 다리 꺾임이라는 주제입니다. 다리가 꺾인다. 왜 꺾일까요? 힘이 없어서 꺾이겠죠? 근데 이 다리 꺾임도 원인이 아주 많습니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생긴 모습에 따라서 그 원인을 찾으면 정확히 원인을 찾을 수가 있고, 연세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 시간 잘 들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어서, 다리에 힘이 없어요. 그 걸으려 하거나 서 있으면 다리가 배란간에 탁 꺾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저앉거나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다리에 힘이 좋아야 되는데 다리에 힘이 없어서 나타난 현상인데 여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연세가 많은 분들이 자주 호소를 하는데 자기가 다리가 힘이 없고 다리가 자꾸 꺾임 현상이 나타나서 가서 검사를 해도 원인을 알 수가 없고 치료도 따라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보조대를 찬다. 좋죠. 좋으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보조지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않겠습니다. 한의학에는 이럴 경우에 어떠한 치료법을 이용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리 꺾임의 원인은 혈기가 부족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아이들은 혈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걸어갈 곳도 뛰어갑니다. 그냥 앉아 있으면 되는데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면서 잠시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이것은 혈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어르신들은 혈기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앉기를 좋아하고 앉았다 드러눕기를 좋아하고 한번 앉으면 자리를 보존하지 움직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귀찮아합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 혈기가 부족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혈기가 부족한 현상이 잘 나타나느냐? 바로 눈썹이 진한 사람들이 혈기가 부족한 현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입술이 두툼한 사람들이 혈기가 부족한 현상들이 잘 나타납니다. 눈썹이 진한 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혈기 왕성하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젊어서는 혈기 왕성하게 일을 했습니다만 나이가 들면 제일 먼저 손상되는 게 혈기입니다. 그래서 혈기가 부족되면 다리 꺾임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것은 눈썹이 진한 사람이거나 입술이 두툼하게 이쁘게 생긴 사람들한테 잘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정기가 활탈했다. 바로 정기라는 것은 코는 정기의 상징입니다. 등뼈는 정기의 통로가 됩니다. 눈은 정기의 메모리입니다. 그래서 정기가 부족하고 이러면 눈동자에 힘이 없어요. 정기가 부족하면 허리가 아파져요. 정기가 부족하면 바로 다리에 힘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정기가 다 빠져나갔다. 정기가 고갈됐다. 이것을 한의학적인 전문 용어로 정기가 활탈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들한테 주로 나타나느냐? 바로 관골이, 광대뼈가 나온 사람들, 뼈가 굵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정기가 활탈한 현상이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기가 활탈하면 바로 다리에 힘이 없어지고, 다리에 힘이 없어지면 다리 꺾임이 배란간에 딱 꺾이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기혈이 부족돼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 기혈이 부족하다는 것은 얼굴이 넓적하고 사각진 사람한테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기혈을 돋군다 그러면 허리, 다리를 돋궈주는 겁니다. 말하자면 얼굴이 각이 지고 넓적한 사람이 기혈이 부족할 경우에는 허리, 다리가 아파질 수가 있고, 젊은 여성들한테는 임신했다가 자꾸 유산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임신 중에 기혈을 돋궈주면 바로 자궁을 든든하게 해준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유산도 막고 아기가 든든하게 나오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임신 중에 우리가 약을 쓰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한약은 임신 중에 쓸 수 있는 약과 없는 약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근데 임신 중에 한약을 써서 먹고 태어난 아이들은 엄청 건강합니다. 병도 없이 잘 자랍니다. 그때 쓰는 약이 기혈을 돋구는 약인데, 그 약이 바로 가미팔진탕으로서 허리, 다리를 든든하게 하는 거예요. 따라서 기혈이 부족해지면 바로 다리에 힘이 없어지고 다리 꺾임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간신 부족. 간신 부족은 하관이 쪽 빠진 사람을 얘기하는데, 광대뼈가 있으면서 거기서 턱까지 이렇게 쪽 빠진 사람, 또는 여기에 주루, 주름이 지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간신이 부족하기 쉬운데, 그런 사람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발이 시리다는 얘기를 잘합니다. 다리가 차다, 발이 시리다, 찬바람이 술술 들어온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간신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얼굴로 봤을 때 이마 쪽은 심폐에 해당되고 여기는 간신에 해당됩니다. 사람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깨는 심폐에 해당되고 허리 다리는 간신에 해당됩니다. 그 허리 다리에 간신이 부족해져서 허리 다리에 힘이 없어지면 바로 다리 꺾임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리 꺾임은 원인은 혈기 부족, 정기 활탈, 기혈 부족, 간신 부족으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맞는 한약을 쓰면 바로 다리 꺾임 현상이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황기십보탕이라는 것은 바로 혈기가 부족한 사람들한테 주로 이용하는 그러한 약입니다. 혈기가 왕성해야 되는데 나이가 들어서 너무 많이 써먹어서 혈기가 부족해서 다리 꺾임이 나타날 때는 황기십보탕을 투여하면 좋아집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입술이 두툼하거나 눈썹이 진한 사람한테 잘 맞고, 황기라는 약이 주가 되기 때문에 땀이 많이 있는 사람들한테 주로 잘 맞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약을 쓰면 다리에 힘도 생기면서 땀도 줄어들고, 이때 땀은 진액이 새는 겁니다. 진액이 새는 걸 막아주고 다리에 혈기를 돋궈주니까 다리 꺾임이 없어질 수밖에 없지요. 고진음자라는 것은 정기가 활달한 사람들, 광대뼈가 나오면서 허리 다리가 힘이 없고 걸을 힘이 없어서 걸을 때 이렇게 걷는 사람들, 이럴 때 고진음자를 주로 이용을 합니다. 팔물탕은 기혈을 돋구는 약으로서 허리 다리가 힘이 없을 때 이용하는데, 주로 얼굴이 각이 지거나 얼굴이 넓적하게 생긴 사람들, 또는 양명형으로서 입술이 두툼하고 눈딱부리가 나오고 얼굴이 둥글넓적하게 이렇게 크게 생긴 사람들이 기혈이 부족돼서 다리 꺾임이 나타날 때는 팔물탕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독활기생탕은 바로 간신이 부족한 사람들이 허리 다리가 아프거나 허리 다리가 힘이 없거나 허리 다리 꺾임이 나타나는데, 그때 발등이 시린 게 특징입니다.
이때 독활기생탕으로서 간신을 돋궈주면 다리에 힘도 생기고 꺾임도 없어지면서 발등이 시린 증상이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리 꺾임의 침치료로서는 대장정격과 신정격을 이용해서 침을 놓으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의학에서는 다리 꺾임이 있을 때 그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면 다리 꺾임, 말하자면 연세가 많은 분들이 다리에 힘이 없어서 배란간에 다리가 꺾이는 듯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